예수님의 은혜와 사랑. 개들이 나를 에워쌌으며 악한 무리가 나를 둘러 내 수족을 찔렀나이다. 내가 내 모든 뼈를 셀 수 있나이다. 그들이 나를 주목하여 보고 내 겉옷을 나누며 속옷을 제비 뽑나이다. 오늘 본문 또한 다윗이 처한 상태를 말하고 있습니다. 개들이 나를 에워쌌으며, 여기서 개는 아주 잔인하고 무례한 동물을 상징적으로 말씀하고 있는 단어입니다. 즉 다윗이 아주 잔인하고 무례한 대적들에게 둘러싸여 있다는 말입니다. 내가 내 모든 뼈를 셀 수 있나 라는 말씀은 피골이 상접해서 뼈가 피부에 완전히 닿을 정도로 몸이 완전히 쇠약해져 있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들이 나를 주목하여 보고, 여기서 그들은 다윗의 대적들을 가리키는데 다윗의 대적들이 극심한 고통 가운데 있는 다윗을 긍휼과 동정의 눈빛으로 바라보았겠습니까? 아닙니다. 그들은 다 죽어가는 다윗을 심한 조롱과 멸시의 눈으로 쳐다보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 겉옷을 나누며 속옷을 제비 뽑나이다. 이런 일이 실제로 다윗에게 일어났는지 잘 모르지만 이 일이 다윗이 예표하였던 예수님께 정확하게 일어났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계실 때 십자가 아래에서 로마 병정들이 예수님의 옷을 서로 차지하기 위하여 제비를 뽑았는데 이 말씀은 바로 그 사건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면서 당신이 만드신 피조물인 인간의 몸을 입고 지극히 낮고 천한 이 땅으로 내려오셔서 죄인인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기 위하여 조금 전에 우리가 살펴보았던 그런 처절한 고통을 당하시면서 십자가 위에서 죽으셨던 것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당하신 고통이 얼마나 극심한 고통이었는지를 알고 그 극심한 고통을 당하시면서 우리를 영원한 사망 가운데서 건져내 주신 예수님의 사랑과 은혜에 감사하며 이제 남은 삶을 예수님을 위하여 살아가는 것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에 대한 마땅한 반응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를 건설해 나가는 일에 그런 우리를 귀하게 사용해 주실 것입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모진 고난을 당하신 주님을 바라보며 오늘 하루도 구원의 은총을 누리게 하옵소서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을 찬송하면서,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을 찬송하면서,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을 찬송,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오직 주님만 따라가리라.